Neural ODE 시리즈 두 번째 미분 방정식의 수치해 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Neural 오디이를 알아보기 전에요, 오디이를 먼저 알아봤습니다. 간단히 복습하면 equation 방정식은
미지수가 포함된 좌우가 같음을 나타내는 등식.
이고요. 미분 방정식은 미지 함수가 있을 때 그 미지 함수를 미분한 함수, 즉
도함수가 포함된 좌우가 같음을 나타내는 등식.
입니다. 미분 방정식이 헷갈리는 부분은요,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방정식의 해, 이 방정식의 해에 있죠. 미분 방정식은 우리가 잘 아는 그냥 방정식이랑은 다르다는 점이 미분 방정식에서 헷갈리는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방정식의 해, 미지수 x는 숫자라고 했는데요. 미분 방정식의 해, 미지함수 에프엑스는 함수입니다. 여기까지 저번 영상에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Neural 오디이로 넘어갈 건데요. Neural 오디이가 뭔지 찾아보면
미분방정식의 해를 neural net을 이용해서 수치적으로 구하는 방법론.
이라고 합니다. 미분 방정식의 해, 함수라고 했고요. Neural net, 뭐 우리가 잘 아는 딥러닝 모델이고요. 수치, 대충 뭐 숫자값스러운 그런 거죠. 단어 하나하나는 뭐 적당히 아는 건데 이걸 합쳐 놓으니까 괜히 좀 건방진 게 뒤로 가기를 누르고 싶죠. 이걸 차례대로 설명해 볼게요. 미분 방정식의 해, 이거는 미지 함수라고 했습니다. Neural net을 이용해서 이 부분은 뭐 딥러닝에서 의뢰 그렇듯이 입력 넣을 때 출력을 구하는 수단으로서 neural net 모델을 쓴다는 얘기고요. 그런데 그 뒤에 수치적으로 구한다. 미분방정식의 해를 수치적으로 구한다. 여기가 좀 건방집니다. 수치적으로 구한다라는 건 뭘까요? 수치적으로 구한다는 말은요, 대충 어떤 방정식의 정확한 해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요, 반복 계산의 도 같은 컴퓨터를 쓰겠다는 의미입니다. 반복 계산으로 해에 근사시키는 알고리즘을 써서요, 미분 방정식의 해, 정확한 해 함수가 뭔지는 몰라도 이 해 함수에 거의 근접한 함수의 수치값이라도 얻겠다. 이게 수치적으로 구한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뭔가 정신이 아득해집니다. 미분 방정식에서 등장하는 미지함수 있죠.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분 방정식의 해, 이 미지함수는 말 그대로 함수라고 했는데요. 해 함수의 수치값을 구한다. 어, 이건 마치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제곱의 수치값이 뭐지? 를 물어보는 것처럼 말의 의도, 말의 의미가 애매하다는 느낌입니다. 반면에 방정식의 해를 수치적으로 구한다는 건 어느 정도 감이 옵니다. 어떤 어려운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이라고 할게요. 이것의 해를 구하는 알고리즘을 돌렸습니다. 그랬더니 알고리즘 결과상 에프엑스에 x에 일 점 구를 넣으니까요, 에프엑스 값이 영 점 영영영영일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영의 근사치니까요. 그러면 방정식의 해를 일 점 구라는 해로 수치적으로 구했다 라고 대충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함수라는 어떤 숫자가 아닌 것을요, 수치적으로 구한다 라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미분방정식의 해함수를 수치적으로 구한다는 말은요, 이런 의미입니다. 해함수 에프엑스가 정확히 무슨 함수인지는 모르고 해함수의 미분한 함수 에프 엑스도 뭔지 모릅니다. 하지만 원하는 모든 위치에서의 도함수 값, 예를 들어서 에프 일 값, 에프 일 점 일 값, 에프 마이너스 일 값, 이런 임의의 x에서의 에프 엑스 값들을 근사적으로라도 구할 수 있게 되면은요, 미분 방정식의 해함수의 정확한 수식은 몰라도 미분 방정식의 해함수를 수치적으로는 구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미분 방정식의 해를 수치적으로 구해서요, 원하는 곳에서 미분한 함수값을 근사해서 구할 수 있게 되면 뭘 할 수 있을까요? 원하는 곳에서 미분한 함수 에프 엑스 값을 알면 원하는 곳에서 원래 함수 에프엑스 값도 수치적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원래 함수 에프엑스 값을 어떻게 구하냐면요, 일단 기준이 되는 한 점의 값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에프 제로든 에프 일이든 뭐 일단 에프 일을 알고 있다고 하면, 그러면 이 에프 일을 알고 이 함수의 미분값을 수치적으로 안다고 했을 때요, 에프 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에프 일에다가 에프 일 곱하기 영 점 일만큼 더하면은요, 그러면 이건 근사적으로 구한 에프 일 점 일입니다. 이 에프 일 점 일에 에프 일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만큼 더하면은요, 이건 근사적으로 구한 에프 일 점 이입니다. 이걸 여덟 번 더 반복해서 에프 일 점 구에 에프 일 점 구 곱하기 영 점 일만큼 더하면은요, 에프 이를 근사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점에 대해서 변화도 곱하기 변화 구간 길이를 하면은요, 그 짧은 구간 길이 동안에 총 변화량을 얻어서 짧은 구간만큼 더한 위치에서의 함수값을 근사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걸 반복적으로 미분값을 구해서요, 변화 구간 길이만큼 곱한 뒤에 더해 나가는 걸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원하는 함수 입력값 위치에 다다를 때까지 변화 구간 길이를 계속 누적하면은요, 결과적으로 원하는 함수 입력값 위치의 함수값을 근사해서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아까는 반복의 한 스텝당 짧은 구간 길이를 영 점 일로 뒀는데요. 만약에 짧은 구간 길이를 영 점 영일로 줄이면 원하는 입력값 위치까지 갈 때 반복은 더 많이 해야겠죠. 그 대신에 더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짧은 구간 길이를 영 점 이로 하면 원하는 입력값 위치까지 갈 때 반복은 더 적게 해도 되는 대신에요, 짧은 구간 길이가 영 점 일로 둔 반복에 비해서는 결과의 오차가 커집니다.
이렇게 Neural 오디이의 의미, 미분방정식의 해를 수치적으로 알게 된다 라는 말은요, 미분방정식의 해 함수에 원하는 모든 구간에서의 미분 함수값 숫자를 구할 수 있게 된다 라는 의미고요. 미분 함수값 숫자를 근사적으로 알게 되면 함수값 기준점 하나가 있을 때 원하는 입력값에 대한 함수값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이걸 알고 나서 Neural ODE 코드를 볼 건데요. 미분 방정식의 해를 수치적으로 구한다는 것도 어느 정도 알았지만 코드를 보면 또 뭔가 좀 막막합니다. Neural 오디이는 미분 방정식의 해 함수를 수치적으로 구한다 라는 것을 알아도 미분 방정식은 이 코드에서 어디 나오는지도 모르겠고요. 코드를 돌려서 나온 시각화 결과를 봐도 이게 무슨 의미인지 한 번에 감은 잘 안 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Neural ODE 기본 예제 코드가 무슨 의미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